친구들 안녕!
안녕.
여기는 민민이네요. 친구들, 오늘은 시크릿쥬쥬 매니큐어 놀이 세트를 들고 와봤어요.
야, 주비주, 주비주.
주비주야? 민민이가 매니큐어를 너무 사고 싶어 해가지고 매니큐어를 한번 사봤거든요.
얘네는 몰라.
반짝이는 꼭 있어야 된대요. 그래가지고 오늘
글리터 네 개, 그냥 두 개.
맞아. 그래가지고 오늘 마트에 간 김에 매니큐어를 사봐.
아빠가 나. 기대.
김에? <laughs> 매니큐어도 사봤고 매니큐어도 사봤고 매니큐어 사는데 이렇게 꾸미는 것까지 다 있더라고요.
<laughs> 무서워. 이건 스티커 같아.
음, 이거 어디다가 꾸미는 거지? 일단 보고 반지도 있고 이거 발가락 할 때 옆으로 벌려주는 것까지 있어요.
발가락도 해야 돼요?
친구들한테 발도 보여줄 수 있어요?
원래. <laughs> 아, 진짜.
저번에 보여줬잖아요. 빛나핑 할 때. <laughs> 그 다음에 이렇게 레몬 팡팡 색깔, 루비색, 핑크 sparkle, 그 다음에 크림 핑크, 스텔라 퍼플, 퍼플, 체리 핑크 있고요.
주비주.
이거는 수성, 물에 잘 지워지고, 그 다음에 과일향이 나고 빨리 마르고, 그 다음에 색깔도 잘 나온대요. 그 다음에 이렇게 쏙 잘 떼지는, 어린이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잘 떼지는 그런 매니큐어래요. 그리고 세트 안에는 이렇게 색칠놀이랑 종이 인형놀이가 포함되어 있고요. 어린이 제품 안전 인증까지 다 받았어요.
아, 이건 뭐지?
이거는 절대 먹거나 다른 데 손톱 말고 다른 곳에는 하면 안 돼요. 알았죠?
손톱 빼고 나면 돼.
맞아요. 이제 한번 열어볼게요.
근데 잠깐 튀어나가는.
그 옆으로 잠깐 튀어나가는 건 괜찮긴 한데, 맞아.
일부러는 안 돼. 실수로는 괜찮은데 일부러는 안 돼. 우와.
이렇게 있고, 제일 먼저 이거 먼저 볼게요.
꺼내볼.
이거 보면은요, 이렇게 선을 따라서 오려가지고 인형놀이도 할 수 있고, 여기는 예쁘게 네일 하는 것처럼 색칠을 할 수 있어요.
우와. 이번에는 이거를 해볼게요. 우와, 반지도 있었어.
친구들 이거 보세요. 이거 보면은 사용 전에는 매니큐어를 가볍게 흔들어주고 깨끗하게 건조된 손톱에 발라주래요.
아!
깨끗하게 건조된 손톱이 뭐예요? 물기가 없는 손톱에다가 바르고요. 완전히 마를 때까지 가만히 있어요. 그러고 나면 이렇게 완성되고요. 발톱에는 매니큐어를 바르기 전에 이렇게 발가락 스펀지로 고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에 드는 보석 스티커를 골라서 손톱이나 발톱, 발톱 등에 꼭 눌려서 붙여줄 수도 있어요.
또 지우고 싶을 때는 이렇게 손톱 안쪽부터 떼어내면은 깔끔하게 벗겨진대요. 그리고 에폭시, 폭신폭신한 스티커는 이렇게 필통이나 거울 등에 붙여서 사용할 수 있어요. 이제 지금부터 우리 매니큐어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이 못난이도
짜잔.
이렇게 반지도.
헉, 맞아요. 반지도 있어요. 이제 한번 해볼게요. 민민!
네?
오른손을 먼저 해볼까요?
네.
엄마가 발라줄게요. 원래 민민이가 혼자서, 아이, 그거 발톱?
그걸 끼워야 돼.
발가락 고정이라니까요. 어? 알고 보면 이게 발가락인 거 아니에요? <laughs> 발가락 고정은 발가락에다가 하는 건데. 이렇게 해서 할 거예요?
아니요?
<laughs>
내가 하트였어요.
진짜요? 어, 맞네요. 민민 이제 손 여기 딱 주세요. 우리 민민 손을 한번 해볼 건데요. 제일 먼저
이거.
반짝이 할까요? 엄지손톱에는 이거 이렇게 흔들어 주고요.
이거에 여기.
네. 친구들 이렇게 쓸 때 바로 꺼내면은 조금 막 묻혀 나오거든요. 옆으로 이렇게 살살 없애주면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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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나중에 한 번 더 발라볼게요. 그 다음 손톱에는 뭐 바를 거예요?
그 다음 손톱에 약, 약간 빨간색이긴 한데 다홍색 같은 거.
빨강색.
다홍색이 뭔지 알아요?
다 이렇게 해야 돼요.
<laughs> 우와, 예쁘다.
이건 한 번만 발라도 되겠어. 친구들한테 좀 보여주세요.
이건 잘 보이자.
그 다음에는 이거? 이것도 친구들한테 잘 안 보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그래도 두 번 하면은 잘 보일 수도 있으니까 두 번 해줄게요. 친구들, 이런 글리터가 있을 때는 이렇게 톡, 톡
또 글리터만 나오네.
이 글리터를 올려줘야 돼서
색깔이 안 나오고 글리터가 나오네. 색깔이 안 나오고 글리터가 나오네.
엥?
색깔이 안 나오고 글리터.
짜잔. 어, 향이 좋다. 레몬향 같지 않아요?
네.
그 다음에 이거 어때요? 보라색?
어, 어, 그걸로 했는데.
이 색깔은.
주비주 할 거야. 주비주. 주비주. 주비주 맞나? 주비주 맞아요?
네. 일단 색깔들 중에 빨간색 두 번째 손가락 빼고는 이제 한 번씩 더 바를게요. 그래야지 정확하게 색깔이 나올 것 같아요.
요거 빼고 다 발라요.
친구들 좀 잘 보이죠, 이제?
반짝이는 거 보여요? 빨리 마른다 했죠?
네.
빨리 빨리 말라라.
짜잔. 여기 노란 색깔 반짝반짝.
보라 보라 빛, 보라 보라 빛, 보라 보라 빛. <laughs>
노래예요?
보라 보라 빛, 보라 보라 빛.
삐 이게 뭐야?
<laughs>
<laughs> 친구들, 이거 뚜껑을 잘 닫고 열고 해야 돼요.
아니면 어떻게 돼요?
굳어가지고 이제 그 다음번에는 쓸 수가 없거든요.
네.
이제 저쪽 손 해볼까요?
네, 이쪽 손도 똑같이요.
똑같이요?
네, 이 색이,
제일 잘 나오지?
어, 이 색도 조금 잘.
이건 근데 향이 너무 좋아. 향이 좀,
딸기향!
아, 그건 딸기 향이야? 저거 레몬 향이 너무 좋더라고.
이건 레몬, 이건 레몬 향이고, 이건 딸기향. 이건 포도향인가?
아, 그럴 수도 있어.
포도향!
어, 진짜? 이번엔 이 분홍색을 발라볼게요.
이것도 딸기향. 글리터가 아닌 분홍색.
맞아. 오, 분홍색 잘 나오는데.
무슨 향인지 봐. 복숭아.
복숭아. 그 다음에 이 손가락 한 번 더 주세요. 이거 하고 나면 이제 민민이 발가락도 칠할 거예요.
<laughs>
마를 동안 발가락 칠하고.
발가락.
<laughs>
보라색이, 보라색이랑 요게 진짜 잘 나온다.
짜잔.
노란색이 진짜 안 보이네.
조금 마르고 나면은 그 뭐야.
요건 괜찮죠?
네, 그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민민, 이제 일어나 보세요. 딱 손 엄마 잘 잡으세요. 짠, 민민 발가락입니다, 여러분.
네. 아, 뭐야.
이렇게 <laughs> 발가락에 끼워가지고요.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laughs> 아빠 발가락은 빨간색으로 해보겠습니다.
이게 뭐야? 저기요, 저기, 저, 이걸로 해요.
이게 예뻐. 발가락에는 진한 색을 해야지 예뻐. 제 발가락이 조금 이쪽으로 왔는데요. <laughs> 나머지 네 개는 똑같은 색깔로 해줄 거거든요. 여러분, 발가락 빨간색 보세요.
나머지 네 개는 뭘로 똑같이 할 거냐면, 이거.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이거?
네.
이걸로 안 돼요.
반대쪽은 또 다르게.
네. 아빠 발가락은 똑같이 빨간색으로 할 거예요. 짠! 한번 보여줄게요, 친구들. 민민의 발가락. 아! <laughs> 됐어.
아우.
발가락을 왜 이렇게 하는지 알아요, 친구들?
몰라요.
발가락이 맨날 붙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신경 안 쓰고 말릴 때 가만히 있다가 옆에 발가락에 묻을 수도 있어가지고.
여기 우리가 지나는 것 같아.
네. <laughs> 알겠어요. 이번에는 분홍색 반짝이로 발라보겠습니다. 네! 이제 앉아서 잠시 쉬세요. 마를 때까지 잠시 쉬세요. 그래, 엄마도 해볼게요.
네?
엄마도 아빠 손가락에는 민민이랑 똑같이 민민 이걸로, 이걸로 하고.
예쁜 것 같아.
진짜요? 민민은 반짝반짝 거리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두 번째 손가락에는 빨간색
빨강 아닌데 다홍인데.
다홍이래요.
양쪽 다 똑같이 할 거예요.
네. 잠시만요. 민민, 나와보세요. 색이 한 번 바르면 잘 안 보여서 나중에 한 번 더 발라야 돼.
이쪽이죠.
네. 뭐 먹었어요?
침.
침 먹었대요. 짜잔. 이렇게 있어보세요.
반대손.
이쪽 손으로
이거 오늘 사서 오늘.
이렇게 반짝반짝 빨간 색깔 반짝반짝 거려.
이제 다 됐어요, 말?
어, 발이랑 이제 거의 다 다 된 것 같은데 엄마 손가락 이쪽 손만 바르고 나면은 민민 저거 떼봅시다.
민민 손 봅시다. 민민 손 다 말랐어요. 이렇게 해서 친구들 한번 보여줘봐요. 오, 저쪽 손은? 오, 이제 엄마도 발라주세요. 민민 손 그냥 써도 돼요.
똑같이요?
네.
똑같이요?
이쪽 손은 민민이가 발라주는 겁니다.
아니, 이렇게. 여기.
민민, 매니큐어는 여기에서 이렇게 발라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짜잔, 민민도 잘 바르는데. 그럼 나중에 한 번 더 발라줘야 돼요.
네.
두 번째 손가락도 이렇게 발라줬고요.
요거 두 개. 맞다. 요것만 안 해, 안 해야 되지. 아, 노란색은 글리터가 있고 투명 색깔 네, 네일이네.
맞아요.
어른 손에도 이러면 투명 색깔이에요.
오, 민민 손톱에 딱 맞게 잘 바르는데?
보라색이 제일 편해요. 요거 빼고는 보라색이 제일.
왜요? 이번엔 분홍색 반짝이에요. 다 발랐어요?
음, 네, 이제 한 번 더.
민민이가 엄청 잘하고 있어. 이걸 민민이가 발라주는 동안 엄마 손이 다 말랐어요. 오. 마지막. 다음에 우리 아빠 손도 발라줍시다.
네.
동생 손은요?
동생? 동생은
해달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해달라, 해달라고 하긴 하는데 계속 안, 다 안 말랐는데 만지면.
빨간색. 아, 맞아. 다 말랐는데 다른 거 만질 수도 있겠다. 그러면 우리 이제 이걸 한번 해보는 거 어때? 민미, 엄마는 빨간 색깔 이 손톱에다가 어, 하얀 색깔 꽃을 붙일 거예요.
네.
꽃을 이렇게.
나는
너무 예뻐졌어. 더 예뻐졌어. 봐봐. 그치? 여기는 엄마는 동그라미 해야지.
아니.
파란 색깔 동그라미를
나는 어, 어, 어.
뭐 하십니까? 여기 손톱에다가 붙여야겠다.
나는 여기에
짜잔! 친구들 이렇게 붙여봤어요?
와, 예쁘다.
예쁘다. 더 위로 올려서 친구들 보여줘요. 오, 이렇게 해봐요. 이렇게. 우와. 그 다음에 민미 반지도 껴봐요.
음, 먹기 바지. 음,
오른손 하나, 왼손 하나 어때? 우와. 그럼 이건 엄마가 낍니다. 짜잔. 친구들 이렇게 반지까지 껴봤고 손을 오늘 너무 예쁘게 꾸몄어요. 민민도 보여주세요. 우와. 엄마도 민민가, 민민이 발라준 것도 예쁘죠? 이렇게 있고요. 민민 엄마 손 위에 보세요. 오! 민민 네일, 아, 매니큐어 너무 사고 싶었는데 잘 샀어요?
네.
사니까 좋아요?
네.
재밌었어요?
네.
<laughs> 그러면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한번 이렇게 매니큐어 사가지고 손톱에 바르는 놀이 해보세요. 대신 꼭 손톱에만 발라야 돼요. 다른 데 바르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그치?
안 돼,
<laughs> 그러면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요.
빠뿌삐빠빼, 뽀빠빠빠, 뽀뽀. 그, 빠뿌삐빠빼, 뽀빠빠빠, 뽀뽀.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laughs>